안녕하세요. 부자오빠입니다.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세배 레버리지인 티큐, SOXL, BULZ 같은 종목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. 왜냐하면 너무 많이 빠졌거든요. 자, 그런데 우리가 이 정도 각오 없이 애초에 이 종목들에 투자를 시작했나요? 어, 그렇지 않죠. 충분히 예상했던 일입니다. 만약에 예상하지 못했다면 종목에 대한 분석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던 겁니다. 어, 이제라도 확실히 알고 가셔야 됩니다. 티큐, SOXL, BULZ 같은 세 배 레버리지는 언제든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빠질 수 있는 종목입니다. 반토막은 뭐 그냥 다반사로 일어납니다. 누가 봐도 너무 변동성이 크고 위험한 종목인데, 어, 우리가 위험한 줄 뻔히 알면서도 티큐나 SOXL 같은 종목에 투자하는 이유가 뭔가요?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이십 대 때 아반떼 탈래, 팔십 대 때 부가티 탈래 라고 질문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자, 두 번째, 이십 대 때 오억 자산가가 될래, 팔십 대 때 백억 자산가가 될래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저는 단 일 초의 고민도 없이 이십 대 때 아반떼와 오억을 선택합니다. 너무 늦게 부자가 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한마디로 우리는 빨리 부자가 되기 위해서 세 배 레버리지에 투자하는 겁니다. 세상에 공짜는 당연히 없습니다. 남들보다 빨리 부자가 되고 싶다면 훨씬 더 큰 고통을 감내해야 됩니다. 지금의 고통은 당연한 대가입니다. 부자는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나는 주식으로 스트레스 받는 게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, 어, 그냥 정기 예적금을 하시면 되고요. 정기 예적금도 한 팔십 년 정도 하면 부자 될 수 있습니다. 아, 팔십 년은 너무 길다. 나는 그래도 주식으로 좀 부의 시간을 앞당겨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올인하시면 됩니다. 에스앤피 오백 한 배수에 투자하셔도 한 삼, 사십 년 정도면, 어, 부자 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런데 솔직히 삼, 사십 년도 좀 길죠. 지금 삼십 대이신 분들은 환갑이 지나서야 어느 정도 부자가 될 텐데 그때 포르쉐 타고 다닌다고 해서 간지가 날까요? 이십, 삼십 대 때 비엠더블유 타고 다니는 게 훨씬 낫다고 봅니다. 어, 젊은 감성은 아무리 돈을 발라도 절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요즘 파이어족이 유행인데, 어, 저는 팔십 대 때 파이어족이 되는 게 꿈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을 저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. 큰 사고 안 치고 그럭저럭 저축만 잘해도 팔십 대 정도가 되면, 어, 웬만큼 경제적으로는 부유해집니다. 자, 근데 그때 가서 부자가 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니까요. 어, 빠르면 삼십 대 아니면 사십 대, 오십 대까지도 괜찮다고 봅니다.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정도의 파이어족이 되면 충분히 인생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보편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빠른 시기죠. 종합을 해보면 우리는 안정적으로 천천히 부자가 되기 위해서 티큐나 SOXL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아주 위험하지만 빨리 부자가 되기 위해서 티큐와 SOXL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그만한 대가를 당연히 치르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. 천 명 중에 구백구십구 명 떨어져 나갈 때까지 버틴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. 지금이라도 쫄리시는 분들은 세 배 레버리지는 투자를 중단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 티큐나 SOXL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, 그건 당연한 거죠. 아무나 부자가 될 수 없으니까 대부분은 부정적으로 보는 게 이치에 맞는 겁니다. 우리는 그들의 말에 흔들릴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, 야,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니까 나는 진짜 극소수에 들어가서 부자가 될 수 있겠구나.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게 맞습니다. 천 명 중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한 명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